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제 실방에서 주문 주신 거 오늘 택배 다 보내드렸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요 아이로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 앞에 있는 아이 두 개는 빙그레 요거 있잖아. 가성비 너무너무 좋아서 어제 판매 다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기는 피어나분입니다. 이렇게 어, 뒤에도 커다란 작품본 하나 있습니다. 작품본 하나 커다란 거 있는데 가격 대비 가성비 짱입니다. 왕이에요. 이 아이 해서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요, 요 아이인데요. 요게 가성비 정말 왕입니다. 짱인데요. 가성비 정말 좋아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요 아이가 요런 아이, 이렇게 식재도 굉장히 예쁜 요런 아이거든요. 제가 지금 저거 에어늄스 갖다 놨잖아요. 네, 여기 이제 화분 참 넣어볼랬더니 여기가 입구가 조금 어, 좁아서 저 큰 사이즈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안 들어가서 제가 뒤에다만 저렇게 놓고 요 아이 한번 소개할게요. 자, 요 아이가 사이즈가 <laughs> 가성비 갑입니다. 보시니까 열여덟 나옵니다. 열여덟 나오면 작은 거 아니에요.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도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블루 칼라입니다. 요 블루 칼라 굉장히 예뻐요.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삼만 원. 다리까지 이렇게 딱 달려 있어서 이렇게, 그쵸? 여기 문고리 같은 거 액세서리 하나 달려 있죠? 이렇게 옆으로 놔도 되고, 요 문고리 같은 거 액세서리 앞으로 놔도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거 삼만 원짜리 하나 있죠? 요 아이도 바이솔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아이인데 요것도 한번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요 칼라가 요렇게 두 개 세트를 맞췄어요. 제가 이렇게 칼라를 맞췄는데요. 요거는 바이솔 합식하면 정말 예쁜 화분이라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가 삼십 나옵니다. 작은 거 아니죠. 내경도 좋아요. 내경도 이십사 점 오 나오고 바이솔은 얕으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높이 어, 높이는 정확하게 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같이 유약 처리했기 때문에 하등 이상 없는 걸로 그냥 갑니다. 그리고 손잡이까지, 자, 손잡이까지 이렇게 같이 해놨는데요. 이렇게 한번 두 개 세트 한번 가볼게요. 물론 낮게도 낮게도 괜찮은데 요거는 이렇게 같이 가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삼만 원, 요 아이 이만 이천 원이에요. 너무 괜찮죠. 삼만 원, 이만 이천 원 두 개 이렇게 세트해서 오만 이천 원입니다. 요번 아이도 같은 집 건데요. 색깔만 달라요. 색깔만 다른데요. 네, 요렇습니다. 어제 제가 실방에서도 요 아이를 판매했는데 끝나고도 몇 세트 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칼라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를 보시면은 이렇게 진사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앞에 어느 쪽을 놔도 그냥 놓고 싶은 쪽으로 놓으면 되, 음, 놓, 놓으시면은 되겠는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문고리 같은 아이가 앞으로 와도 좋고 옆으로 가도 좋습니다. 앞에서 이 아이가 이 사이즈가 열여덟 나왔을 겁니다. 근데 이건 살짝 더 크네요. 십구 나옵니다. 높이도 십팔 점 오, 사이즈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인데요. 이 아이 개당 삼만 원, 삼만 원입니다. 세트발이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삼만 원, 삼만 원 두 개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드려볼게요. 요번 아이는 요런데요. 같은 겁니다. 일 번부터 지금 삼 번까지 제가 똑같은 거를 올려드린데요. 색깔은 완전히 달라서 제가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는 색깔이 또 완전히 다르고 이 아이는 또 붉은 계통 이렇게 진사 색깔이 많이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엄청 실이 멋집니다. 엄청 실이 멋진데요. 네, 요렇게 식재했다 생각하시고 보시면은 굉장히 예뻐요. 요렇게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 칼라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 칼라도 이렇게 예쁜 칼라예요. 그래서 요거는 두 개가 색깔이 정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두 개를 따로따로 판매합니다. 삼만 원, 삼만 원 묶지 않을 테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셔도 되겠고, 아니시면 세트 가셔도 상관없으세요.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삼만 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까지요. 같은 집 겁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건 진짜 작품인데요. 이거는 그냥 커다란 대품이나 아니면은 아프리카 식물 커다란 아이 식재도 굉장히 멋지고요. 아니시면 거실에다 놓을 그 관엽 같은 거 있잖아요. 어, 풍수에서 그 인테리어로다가 관엽은 둥글둥글한 이파리면서 그리고 사람 키보다 조금 작은 아이 심어 놓으면은 어, 풍수적으로 굉장히 좋다 하네요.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요렇게 멋있는 아이인데요. 색감도 정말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 요 화분은 정말 사이즈 대비 가격 정말 갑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있습니다. 이게 가격이 칠만 원. 와, 이렇게 큰 게 칠만 원밖에 안 해요. 사이즈 이렇게 보실게요. 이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팔 나오고 내경은요. 내경도 이십이 나와요. 높이를 보시면은 높이도 자, 높이도 이렇게 보실게요. 다리 포함해서 이십사가 나옵니다. 저는 요거 보고 와, <laughs> 정말 이제 요거 그냥 안 나가면은 물론 더 있습니다만 안 나가면 나 여기다 심어서 어, 거실에 뭐 하나 금전수라든가 그런 아이 식채해서 놔야지, 아니면 둥글둥글한 이파리 하나 <laughs> 그런 어, 관엽 식재해 놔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 정도로 멋집니다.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고 살짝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살짝 기울였잖아요. 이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화분, 화분 모양하고 수형하고 같이 잡아서 식재, 식재를 하시면은 정말 예쁜 그런 화분이거든요. 가격이 칠만 원 이렇게 붙여갖고 왔습니다. 가격 정말 정말 괜찮습니다. 이 아이 정말 네, 강추합니다. 칠만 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는 빙그레분입니다. 이 아이는 빙그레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이 아이는 십 점 오, 여기는 십 나오고요. 자, 높이를 보시면 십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양각으로 다 파주신 화분입니다. 이렇게 화려해요. 네, 이렇게 화려하고 해바라기가 측면 있죠. 정면은 활짝 핀 거, 또 측면도 이렇게 반, 반만 핀 거, 그리고 가격은 십육만 원 이렇게 붙어 있네요. 자, 요렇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고요. 네, 이 아이 아주, 어, 사이즈 적당하니 참 좋습니다. 이렇게 좋고요. 자, 이 아이는 옆에 거는 십이 나오고 여기는 십 점 오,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 요거는 요런 꽃이에요. 네, 이렇게 예쁘장한데요. 이 아이는 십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빙그레 이렇게 있는데요. 네, 두 개 하시면 삼십만 원입니다. 만약에 한 번에 두 개를 하실 경우에는 이십팔만 원까지 드릴 수 있고요. 제가 여기가, 어, 이 아이는 십육만 원, 이 아이는 십사만 원, 두 개를 하실 경우에는 삼십만 원인데 두 개 하시는 분께는 이십팔만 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낮게 판매 가능한 거예요. 피어납니다. 이 아이 피어난데요. 이렇게 예쁘죠. 해바라기. 선이 정말로 예뻐요. 선이 정말 예쁘고 피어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쵸. 양각으로 다, 다 이렇게 팠습니다. 양각으로 깊숙이 파, 파놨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정말, 어, 생동감 넘치는 그런 화분이에요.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예쁜 그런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십삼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자, 높이도 좋습니다. 높이는 이십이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아주 멋진 피어나 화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 네, 잠깐만요. 가격은 이렇게 이십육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 가격은 피어나 이십육만입니다. 요번 아이도 피어나 화분인데요. 요렇게 화려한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은 누가 봐도 <laughs> 그냥 세트감이죠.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입니다. 십사 나오고 여기는 십삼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속, 속 사이즈, 안 사이즈도 십일 나옵니다. 안 사이즈가 낮지 않아요. 이 아이 깊이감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열여덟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 꽃이 제가 볼 때는 피어나의 이거 <laughs> 요게 트레이드 마크 같아요. 그쵸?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피어나는 많이 판매는 안 해봤는데 요 꽃이 가장 많더라고요. 화려한 예쁘잖아요. 피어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세 가지 꽃, 장미꽃, 해바라기, 데이지꽃, 해바라기 이렇게 화려하게 그려 넣어주신 요런 아이인데요. 사이즈 같습니다. 가격 같아요. 보실게요. 십팔만 원, 십팔만 원입니다. 네, 두 개 하시면 이팔, 십육, 삼십육만 원입니다. 두 개 하시면 삼십육만 원 이렇게 가볼게요. 근데 제가 두 개 하시는 세트 가져가시면 가격이 좀 있으니까 만 원, 딱 만 원 할인해서 두 개 세트에 삼십오만 원까지 드려볼게요. 피어나는 여기까지입니다. 피어나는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네, 요렇게 예쁘죠. 여기는 꽃나무예요. 꽃나무 십사만 원 여기 써있네요. 그쵸? 온 가격입니다. 이렇게 온 가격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십육 점 오 나오고 높이는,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네, 이 아이 십사만입니다. 십사만 피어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감 은은하니 예쁘고, 네, 환원분, 환원분 같네요. 네, 여기도 피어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상 그쵸? 데이지꽃 굉장히 예쁘고 화려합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도 십사만 원, 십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십사, 십사니까요. 두 개 하시면 이십팔만 원이네요. 네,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분 아이 오리날다입니다. 이 아이 오리날다인데요. 이렇게 두 개 똑같습니다. 두 개 똑같은데 이렇게 요런 아이들 에오니엄 속 조금 키 작은 아이, 물론 키 큰 아이도 괜찮겠지만은 이렇게 그래도 조금 아담한 아이 이렇게 식재해 놓으니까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가 십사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도 좋아요. 높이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가격은 십이만 원짜리입니다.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요런데요. 물론 하나도 좋고 두 개도 좋습니다만 이렇게 <laughs> 다 세트 바리를 굉장히 더 좋아하세요. 네, 이렇게 세트 가시면은 이십사만 원이네요. 그쵸? 네, 맞습니다. 이십사만 원인데 제가 이 아이 세트 가져가신다면은 이십이만 원까지 드릴 수 있고요. 하나씩 가져가시면은 십이만 원입니다. 네, 오리날다입니다. 이 아이 오리날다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뒤태도 굉장히 예쁘죠. 큰 사이즈 대품입니다. 큰 사이즈 대품인데요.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진주를 요런 데다가 진주를 박아 놓을 줄이야 생생 상상도 못했죠. 이렇게 멋진 빈티지 하면서 그런 앤티크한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요. 사이즈 보십니다. 십구 나오고요. 자, 높이는요. 높이가 이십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대품. 어제 여기가 요 바지 색깔이 빨간 거는 이제 판매가 됐고, 이 아이 더 큰 사이즈인데요. 어제 거는 삼십만 원짜리, 이 아이는 삼십이만 원짜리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이 아이 이십팔만 원에 드린다 했습니다. 네, 이 아이 이렇게 해서 삼십이만 원짜리 이십팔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 오늘의 마지막 영상 할게요. 이 아이 짱구입니다. 이렇게 짱구인데요. 엄청 실이 예쁩니다. 리벳이라고 써 있는데요. 네, 요거는 저기 더 앨리스 저기 세컨 브랜드 같아요. 네, 삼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요, 팔 나오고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이렇게 삼만, 삼만입니다. 두 개 이렇게 짱구가 있는데요. 짱구 되게 귀엽습니다. 이런 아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 두 개 하시면은 육만인데 두 개에 오만 오천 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